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떠돌이 생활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죠. 사람들은 우리를 환영해주지 않아요. 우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참 외롭고 힘겨운 삶입니다. 들판에서의 밤은 생각보다 많이 어둡습니다. 그 어둠 사이로 들짐승들이 양들을 노리고 있죠. 그래서 밤중엔 졸지도 못하고 꼬박 밤을 지새우곤 지키죠. 고요하고 적막한 그런 밤을 수없이 지냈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밤이었습니다. 보통 어두운 밤일수록 밤하늘의 별들이 더욱 아름답게 비치죠. 그런데 그날 본 빛은 그런 빛이 아니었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아주 밝은 빛이 비치더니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우리는 참으로 놀랐어요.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천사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기쁨의 소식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흘러넘치기 시작했어요. 아, 메시아가 나셨구나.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구나. 우리는 알 수 있었어요. 우리는 그 길로 곧장 아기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천사의 말처럼 그곳엔 아기 예수님께서 계셨습니다. 아주 작고 작은 아기가 구유 위에 뉘어 있었어요. 믿을 수 없이 작고 초라한 곳이었지만 그곳엔 이상하리만큼 평안한 기운이 있었어요. 우리는 듣고 본 사실을 그대로 예수님의 부모에게 말해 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 감격스러운 현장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목자이지만 우리가 들판에서 놀라운 빛을 보고 예수님을 만난 뒤로 우리의 삶에 기쁨과 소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십니다. 이 기쁜 소식을 어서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습니다.